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아홉 개의 근막경선 중 하나인 외측선을 볼게요. 외측선은 첫 번째, 측굴 기울기와 관련이 있어요. 기울기는 생각보다 중요한데요. 왜냐면 기울기를 하는 거에 따라서 몸이 유연한지 안 유연한지가 보여요. 기울기를 잘하시는 분들은 전굴, 후굴, 기울기, 측굴을 다 잘해요. 비틀기도 잘하시고요. 그리고 기울기는 후굴과도 관련이 있어요. 후굴을 하시려면은 갈비뼈 사이사이를 활짝 열어내셔야 되잖아요. 가슴도 열고. 근데 기울기를 하실 때에도 갈비뼈와 가슴을 활짝 열어내셔야 하기 때문에 후굴, 후굴을 꼭 후굴력으로 기르는 건 또 아니거든요. 기울기를 하시면서도 후굴력을 충분히 기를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저도 기울기로 후굴력을 기른 편이에요. 파리브리타 자누시르 자사나를 하루에 이십 분씩 하니까 어, 네, 후굴이 진짜 빨리 늘더라고요. 좋아요. 기울기로도 후굴력 기, 기를 수 있습니다. 충분히. 두 번째는 비틀기, 세 번째는 균형 잡기인데요. 외측선을 강화시키려면은 균형 잡는 동작으로만 외측선을 강화시킬 수 있어요. 뭐 앉는 동작, 어, 두 다리를 바닥에 놓이고 서는 동작으로는 외측선을 절대 강화시킬 수 없어요. 한 다리를 들고 균형 잡는 동작, 뭐 브릭샤아사나 나무 자세나 나타라자아사나 같은 걸로 외측선을 강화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제 선의 위치를 볼게요. A. 발의 내측과 외측의 중간 지점에서 시작, 발등의 중간에서 시작이 되는 거고요. B. 발목 바깥 주변, 종아리와 허벅지 외측면으로 올라가셔서 C. 어깨 아래 귀 부분의 두개골까지 신발끈 모양으로 몸통을 따라 지나가시면서 몸의 양쪽을 묶는다. 보시면 발등에서 시작이 된다 했죠? 발등에서 시작이 돼서 쭉쭉쭉 다리 바깥쪽을 타고 올라가셔서 엉덩이 바깥쪽 지나 Y자가 만들어졌으면 거기에서 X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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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자로 계속 올라가시면서 귀 뒷부분에서 끝이 나요. 네 개의 X자가 만들어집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볼게요. 첫 번째 제일, 제오 중족골 기저, 발등의 중간에서 시작. B. 비골근 종아리죠. 삼. 비골두, 넷. 비골두의 넷. 비골두의 전방인대, 오. 경골외과, 육. 장경인대, 칠. 대퇴근막장근, 팔. 대둔근인데요. 장경인대는 종아리 바깥쪽, 대퇴근막장근은 허벅지 바깥쪽, 대둔근은 엉덩이 바깥쪽이에요. 근데 여기 세 개의 근육들은 굉장히 잘 뭉칩니다. 그러니까 자주 풀어주셔야 되고 이 부분은 너무 과하게 사용하시면 안 돼요. 여기에 부위들이 과하게 수축되시면 다리가 밖으로 돌아가 버려요.
부장가아사나를 예로 들어볼게요. 부장가아사나를 하실 때는 어떤 근육을 사용해야 될까요? 정답은 다리 안쪽입니다. 왜냐면 엉덩이와 뭐 허벅지 바깥쪽을 너무 과하게 사용하시면 다리가 밖으로 돌아간다 했죠. 근데 부장가아사나는 안타라반다를 잡아야 되잖아요. 근데 다리가 밖으로 돌아가 버리면 안타라반다 절대 못 잡죠. 그래서 부장가 하실, 부장가아사나를 하실 땐 엉덩이의 긴장 최대한 놓고 다리 안쪽 내전근을 쓰셔야 돼요. 자, 아홉 번째, 열 번째는 장골능, 장골의 옆부분이고요. 열한 번째, 열두 번째 외측 복사근, 복사근 바깥쪽. 열세 번째는 늑골, 갈비뼈. 열네 번째, 열다섯 번째는 외내 늑골 간극. 열여섯 번째 제일, 제이 늑골, 열일곱 번째, 열여덟 번째는 흉쇄유돌근, 마지막 열아홉 번째 유상돌기 귀 뒷부분에서 끝이 납니다. 생각보다 복잡하죠? 음. 표면 후방선과 표면 전방선보다 훨씬 복잡한 선이에요. 기능을 볼게요. 첫 번째 기능은 몸통과 하지의 안정화. 다리의 안정화와 관련이 있는데 조금 이따가 볼게요. 문제가 어떻게 발생하는지. 두 번째는 몸의 좌우 균형을 잡아줍니다. 세 번째는 중력에서 몸을 들어 올리는 기능이 있어요. 중력에 의해서 몸이 자꾸 내려앉으려고 할 때 외측선이 발에서부터 골반까지, 그리고 골반에서부터 늑골까지를 들어 올려줘요. 몸이 무너져 버리면 안 되죠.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길어질 수 있도록요. 근데 외측선은 움직임을 만들기보다는 억제하고 제어하는 기능이 있어요. 왜냐면 여기 다리 바깥쪽, 엉덩이 바깥쪽 과하게 사용하면 안 된다 했죠. 그래서 네, 억제하고 제어를 합니다. 이번에는 외측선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첫 번째는 오다리와 X다리. 왜냐면은 오다리이신 분들은 엉덩이와 다리 바깥쪽이 굉장히 어, 약해져요. 그리고 다리 안쪽은 타이트해지고요. 그러신 분들은 안타라반다를 못 잡죠. 오다리이신 분들이. X다리가 되면은 엉덩이부터 다리 바깥쪽이 굉장히 타이트해지고 다리 안쪽 내전근이 약해집니다. 근데 X다리이신 분들도 다리 안쪽 내전근이 약해지기 때문에 안타라반다를 못 잡을 수 있어요. X자 다리가 되면 나바아사나 하실 때도 무릎끼리는 부드, 부딪히고 발날끼리는 모을 수 있어도 뒤꿈치가 벌어지게 돼요. 음, 조심해야겠죠? X자 오다리가 되지 않도록.
그래서 기능에 하지의 안정화가 있는 거예요. 외측선의, 어, 외측선인 문제에 따라서 오다리, X다리가 될 수 있으니까요. 두 번째는 flex 제한, 발을 몸쪽으로 당기는 거에 문제가 생기고요. 세 번째는 골반의 내전 제한. 외측선을 과하게 사용하시면 다리가 벌어진다 했잖아요. 다리가 벌어지면 당연히 골반도 벌어지겠죠. 그래서 골반을 모으는 데 문제가 생깁니다. 이번에는 외측선이 타이트해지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볼게요. 첫 번째는 늑간근 사이사이의 간격이 좁아지며 흉곽의 팽창 불가능. 외측선은 갈비뼈와도 관련이 있어요. 근데 갈비뼈는 우리가 호흡을 하는데 사용되는 근육이잖아요. 왜냐하면 호흡하실 때 코로 들이마시고 갈비뼈 사이사이가 벌어지시면서 내쉬는 숨에는 코로 내쉬며 갈비뼈 사이사이가 쪼그라들잖아요. 근데 갈비뼈 사이사이가 좁아지면은 당연히 호흡 문제가 생기겠죠. 갈비뼈 사이사이를 마시며 벌리셔야 되는데 좁아지니까 들숨에 문제가 생기겠죠. 두 번째는 외측선 상부, 후두골 어깨 쪽이 위축되면 뒷목이 짧아지고 턱이 들려요. 여기 머리와 어깨 부분이 짧아지면 거북목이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내전근을 못 씁니다. 이거는 X자 다리와 관련이 있죠. 근데 내전근을 못 쓰면은 아, 다리 힘도 당연히 약해지겠죠. 그리고 무릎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이제 두 개 더 볼게요. 목과 겨드랑이, 서혜부와 연결되어 있는 외측선에는 림프절이 모여 있어요. 왜냐하면 림프절이 겨드랑이 서혜부와, 서혜부에 쌓여 있죠. 그래서 외측선의 순환이, 순환이 원활해야 면역 기능을 담당하는 림프절의 순환도 원활해집니다. 그만큼 여기 있는 부위들을 잘 풀어내셔야 돼요. 외측선의 주요 근육들은 비골근, 대퇴근막장근, 외내 늑간근이 늑간근입니다. 근데 여기 근육들이 딱딱해지면 노폐물의 배출이 잘 안 돼요. 그런데 감정의 배출 또한 그런데요. 그래서 결국 몸과 마음의 독소 배출을 위해서는 여기 외측선을 잘 풀어내셔야 해요. 종아리 바깥쪽, 다리 바깥쪽, 엉덩이 바깥쪽, 그리고 갈빗대 마디마디, 목의 옆선을 잘 풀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기울기, 비틀기, 균형 잡기와 관련 있는 외측선을 알아보았어요. 알고 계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